그럼 내가 좀 여유를 좀 줄게. 자꾸 마음만 아프니까 설명도 짧아지고. 자, x는 유리수일 땐 이렇게 한대요. x는 무리수일 땐 아래 걸 쓴대요. 그러면 x가 유리수라고 하면, 그래서 이걸 증명하고 싶은 거야. x가 일로 가까이일 때 에프엑스는 얘가 임을 설명하세요. 근데 실수 전체로 받으니까 이게 성립해요. 그럼 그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. 절대값 에프엑스, 그건 이제 설정을 해준 거니까 이게 이렇게 된대. 얘는 삼 배 절대값 x 마이너스 일. 아, 또 담배 냄새나. 왜 이렇게 힘들게 하죠? 음, 뭐 유리수일 때 이렇대요. 그럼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. 유리수니까 이거 쓴다며. 그 여기가 삼 엑스지. 유리수니까 얘는 삼이지. 다시 한번. 다시 절대값은 그냥 일단 붙여놓고 시작한 것 뿐이에요. 왜 그런지 몰라요, 아직은. 근데 여기 보니까 삼 배의 유리수야 이게. 그러면 삼 엑스, 얘는 삼. 그럼 이렇게 써도 돼. 절대값은 모르겠어 왜 썼는지. 자, 일 번. 그 다음에 이 번. 이 번은 무리수라고 그랬어. 그럼 에프엑스 빼기 에프 일이야. 근데 요걸 좀 오해하시는 친구 있는데 이걸 쓰는 건 맞아요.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야. 근데 얘는 지금 뭐야? 일은 유리수예요. 그래서 위에 거 따라가요. 그래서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고 이거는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지. 된 거야. 그러면 일, 이에서부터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은 갑자기 뜬금없이 이 새끼가 나왔네. 어, 미안해요. 이게 나가 나온 거예요. 나. 이거는 가가 이제 확정이고 얘가 이렇게 됐어요. 얘 누구 들어야 돼요? 에프엑스가 누군지 지정해 준 게 없어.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는 거지.
네.
그러면 얘, 얘가 양수니까 얘가 커, 얘가 커? 삼 배 x 빼기 일이 커, 절대값 x 빼기 일이 커? 삼 배, 그러니까 얘보다는 작겠죠?
삼 배 X
이거보단 작겠죠? 얘도 포함해야 되니까. 그런데 얘가 이렇게 되네? 영. 어? 그러면 얘 극한값 어디로 가? 일로 가게 되면 영으로 가겠지.
네.
얘도 영으로 가고 얘도 영으로 가니까 너도 영으로 가겠네? 이런 설명이야. 그래서 어, 가에 들어간 건 이거, 나에 들어간 이거, 다에 들어가는 건 누구냐면 limit 얘가 영이 된 거죠. 그러니까 다에 들어가는 건, 아, 얘가 영인 거 물어본 거네. 일로 가면 얘는 다는 어디로 가? 영으로 가겠죠. 그래서 다는 영입니다.
네, 맞는 답은 이 번인데 아마 요것 때문에 혼동이 좀 많이 됐을 거라고 보이겠네요. 왜냐면 이거와 이건데 갑자기 부등호를 표시한 거야. 근데 얘하고 얘 중에 누가 더 커? 얘가 더 크지. 그러니까 이 둘을 한꺼번에 표현하는 건 삼보다 작거나 같다로 표현이 가능하죠. 얘도 있고 얘도 있으니까. 야, 예를 들어서 어떤 수가 있어. A가 삼이야. A가 일이야. 이 값이. 그럼 이 A는 이렇게 써도 되냐고 물어보는 거야. 네, 이렇게 해도 된다고요. 이거의 세 배. 이렇게 돼 있으니까 두 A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고 해도 말할 수 있지 라고 하는 거야. 자, 다음 페이지 보죠. 어. 이렇게 있으면 샌드위치 정리 쓸 건데 어느 쪽만 써도 돼? 아무거나 한쪽만 갖다 쓰시면 돼요. limit x가 무한히 커질 때 루트 에프엑스니까 왼쪽 거든 오른쪽 거든 하나만 쓰세요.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. 원래 양쪽을 다 해야 되는데 심심하신 분들은 양쪽을 다 하시고 여기 묶을 때 조심해. 이렇게 묶거나. 그럼 이엑스에서 이엑스 빼니까 영 꼴이야. 그럼 뭐 해야 돼? 확인 이렇게 해줘야죠. 제곱해서 빼줍니다. 자, 바로 처리할게요. 최고차항만 남으니까 여기 이엑스, 여기도 이엑스. 얘하고 얘는 지워져요. 얘하고 얘 빼주니까 오엑스 이렇게 되죠. 최고차항끼리의 비교니까 비율이니까 사분의 오. 꼭 좀 해줘. 자, 칠 번. 아, 참 터치해줬니?
네.
바로 해석 좀 할게요. G, F, 일 마이너스야. 앞에 거. 자, 일의 왼쪽이야. 얼마야? 대신에 이거를 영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. F의 일의 왼쪽이니까 영 플러스를 쓰셔야 돼요. 왜? 아직 limit가 진행형입니다. 자, 그러면 영 플러스일 때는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G의 에프 일 플러스야. 자, 일 플러스 얼마예요?
일,
일보다 조금 작아요. 일 마이너스야. 일의 왼쪽은 어디예요?
일,
일이에요. 둘의 합은 제로죠.
일,
삼 번.
자, 팔 번. 가우스 문제는 제발 그려서 할 수 있도록 하세요. 정 어려우면 정수만 대입하고. 근데 이게 이 차니까 만만한 건 아니야. 그래서 팔 번. 이 차 함수 한번 그려볼게. 영하고 뭘 지나? 일을 지나겠죠? 그리고 얘 그림이 이렇게 될 거야. 여기 축을 세울게요. 여기 이분의 일일 때니까 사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나와요. 요 라인이 일이 되는 데가 있겠죠? 예, 일 되는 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니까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? 오 나올 거야. 어, 계산하기 좀 어려워. 그냥 놔둬 그럼. 가우스니까 여기는 분명히 마이너스 이 여기쯤에 있으니까 이렇게 돼. 영은 확실해. 그럼 영일 때 여기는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렇게 되겠지. 여기는 이제 사라져. 위에는 좀 확인해 볼 필요는 있어요. 여기에 분명히 이렇게 있고 그림이 이렇게 있겠죠? 이거 다 사라지는 그림이야. 이거 빵꾸 어? 아, 그대로 여기 이렇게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. 여기는 일인 어 여기도 영 되겠네. 이렇게 연장이 되겠네요. 여기까지. 일단 한번 보자고요. 영 마이너스는 얼마냐? 영보다 조금 커. 그럼 영이지 뭐. 영, 영보다 조금 큰 거의 가우스 얼마야? 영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일보다 조금 작은 거의 가우스는 마이너스 일이에요. 일보다 조금 작을 때 가우스 마이너스 일이에요.
네.
이보다 조금 커요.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일 때 얼마야?
이,
거기서 사 빼기 이니까 이지.
네.
이보다 조금 더 커.
이,
이야 이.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이인데 이일 때 요 값이 이야. 근데 이보다 우측에서 올 때 이거가 이렇게 나오니까 그거의 가우스는 어디야? 이죠. 자, 그러면 앞에 게 영이었고 마이너스였고 얘가 이였으니까 최종답은 일입니다. 그 다음에 구 번 극한값에서 이것도 바로 처리해 볼게요. 그림을 좀 그리면 시간이 걸려서 그림을 좀 안 그리고 있는데 혹시 그림을 안 그리니까 좀 어렵다 하시는 분 얘기하세요. 어려워요? 그림 있는데 그냥 해석해도 돼요?
네.
자, 그럼 기역 볼게요. 기역은 어떻게 돼? limit x가 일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바로 처리할게요. f에 얘 얼마야? 이 플러스가 돼.
이 플러스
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니까 f에 영 플러스가 돼요. 이런 거가 되고 limit x가 일 마이너스일 때야. 그러면 일 마이너스니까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, 자, f에 거기다 일 마이너스니까 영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.
음,
자, 그럼 해석해볼까요? 이에서 오른쪽 그랬어요. 이에서 오른쪽 영이에요. 영에서 오른쪽 영 마이너스니까 영이에요. 이에서 왼쪽 일이에요.
일,
진짜 일이에요. 영에서 왼쪽 영이에요.
영,
그러니까 얘는 영, 얘도 영이니까 존재하네요. 기억되네.
네.
자, 니은. 절대값이 있어서 좀 고민되긴 하네. 마이너스 일 플러스일 때 절대값은 얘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일 플러스 하면 절대값은
일 마이너스,
일 마이너스죠. 음수니까 반대가 돼요. 그 다음에 더하기. 자, 거기다 마이너스 일 플러스를 썼어. 거기다 마이너스 하면 뭐야?
일 마이너스,
마이너스 x인데 이게 이렇게 된 거야. 마이너스 일 플러스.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지.
네,
그러니까 얘는 이 마이너스야. 따라와. 됐니?
네,
자, 그 다음에 limit x가 언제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야. 그 f의 반대니까 뭐야? 일 플러스가 될 거고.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아, 플러스 일 플러스 이렇게 되죠? 그러면 일을 더했으니까 이건 이 플러스예요.
아니야, 나 삼십구 점
이런 게 복잡하다는 거지.
사 점 사.
자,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일 때 한번 볼게. 일의 왼쪽 마이너스 일, 이의 왼쪽 플러스 일, 영 나와요. 일의 오른쪽 진짜 일이에요. 그 다음에 이의 오른쪽 영이에요. 틀렸네요. 일의 오른쪽 진짜 일이고 이의 오른쪽 영이에요. 예, 틀렸어요. 어, 일의 왼쪽이 마이너스 일, 이의 왼쪽이 일. 예. 디귿번 볼게요. 이렇게 나오면 참 난감하죠. 그럼 이런 건 이렇게 해보자. 이렇게 할게. 이 플러스의 제곱, 이 점 일의 제곱은 얼마야? 사 점 사일이지. 거기서 일 뺐으니까 얘는 뭐야? 삼 점 사일. 삼 플러스네. 따라오냐?
네,
그냥 할까 그럼? 응? 이거 이 점 일 정도 그럼 사 점 사일이야. 거기서 일 빼면 삼 점 사일. 그럼 삼 플러스를 의미해.
그럼 삼 플러스는 얼마야?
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.
거기서? 삼 플러스가 뭐냐면 거의 일 플러스예요. 위에서 내려와요. 자, 그럼 다시 일 플러스는 얼마야? 진짜 일이에요. 자, 이번에는 limit x가 이 마이너스야. f, f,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점 구의 제곱은 얼마야? 사 점 영, 이 점 영의 제곱이 사 점 영이니까 삼 점 구구구에서 일 빼면 이 점 구구구죠? 이 점 구구구는 어떻게 써? f의 삼 마이너스를 뜻해요. 그러면 삼 마이너스는 진짜 일이 안 되니까 일 마이너스야. 일 마이너스는 누구예요? 마이너스 일이죠. 얘도 틀렸네요. 한 번 더, 잠깐만. 이 마이너스지. 이게 삼 점 이 점 일, 아, 일 점 구의 제곱이니까 삼 점 얼마였나? 거기서 일 빼면 이 점 구구구. 그럼 삼 마이너스, 삼 마이너스는 일이 덜 되고요. 네, 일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일이 안 됩니다. 기역만 답이에요. 아, 아, 네, 진짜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. 일단은 미분도 꽤 많네. 저기까지는 해야 되는데 사십사 쪽 생각보다 길어지네. 늦어가지고 못하고.
음.
물론 여부는 중간에서 끝나긴 해요. 근데 좀 미리 좀 선행, 선행해.
왜?
어렵다고 하면 못할 수 있다. 십팔 시간 너무 짧은데. 잠깐만, 좀 계산 좀 해볼게. 금요일날 와라. 안 되겠다.
쌤 끊어요?
네, 금요일날도 오세요. 금요일날.